유월 십일 날 개띠는 어떨까? 개띠 보자. 개띠, 개띠들, 개띠들 유월 십일 날 개띠야, 개띠야. 개띠들 아이고야, 야 재수 받아. 아이고 그냥 횡재가 뚝뚝 떨어지네. 그래 돈벼락 받으라. 어, 개띠들, 응, 어, 아니, 닭띠들, 개, 저기, 응, 횡재다. 돈벼락 받으라. 까지그 닭띠들 돈벼락 받고 시작하지. 유월 십일 날, 어, 아이고 좋다. 유월 십일 날, 어, 아이고야, 그래. 그거 틀림없지. 이렇게 다시 진짜 횡재가 오고 돈벼락이 떨어진다. 근데 그게 혹시 사기꾼이 아닌지 몰라. 큰 돈이라고 지금 너 너무 줘가지고 단 이럴 땐 단 정신 잘 차려. 이걸 노란불이라고 생각해. 잠시 멈춰봐. 그리고 다 살펴봐. 혹시나 모르니까. 너 큰 돈은 이건 귀신이 탐낼 수가 있고 사기꾼이 들어올 수가 있어. 그래서 조심하고 해. 살펴보고 해. 어, 그러면 되는 거야. 어, 그래. 아주 좋다. 어, 닭띠들. 아이고야. 그래. 그러니 그게 해결이 되는구나. 그래. 힘들게 힘들게 나를 속썩이던 게 이제 이제 해결이 돼. 그게 어, 해결될 귀인이 와서 해결될 방법을 알려주고 해결될 기회가 보여. 유월 십일 날 닭띠들 어서 좋다.